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다큐멘터리 영화의 유형들을 한번 쭉 검토해 보겠습니다. 플랫폼을 기준으로 분류를 하면, 다큐멘터리 영화를 플랫폼을 기준으로 분류를 하면 방송사로부터 제작돼 어떤 특정 채널을 통해서 방송이 되는 것, 그 다음에 영화관에서 상영되는 것, 그 다음에 OTT 플랫폼에서 상영되는 것이 있죠. 방송사에서 제작되고 또 방영되는 다큐멘터리스트들은 주로 이제 해외 공영 방송사라고 할 수 있는 BBC나 PBS, NHK 등에서 이제 제작되는 다큐멘터리들이 유명하고, 또 채널을 보유한 민간 제작사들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나 디스커버리, 히스토리 같은 채널들이 유명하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우 지상파 방송사에서 제작되는 다큐멘터리들이 가장 대표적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송사에서 제작되는 다큐멘터리들은 교양물이나 시사물들이 주를 이루는데요. 그 밖에 다큐멘터리 영화의 범주에 포함되는 유형들을 이렇게 추려보자면 뉴스도 실은 다큐멘터리 범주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예사롭지 않은 능력이나 또 삶의 모습, 예사롭지 않은 삶의 모습들을 조명하는 인간극장, 생활의 달인, 나는 자연인이다 이런 프로그램들도 다큐멘터리 범주에 포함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정보와 오락의 결합을 표방한 이른바 인포테인먼트, 차이나는 클래스나 알쓸신잡 같은 프로그램들, 그리고 이제 셀러브리티의 실생활을 보여주는 어떤 컨셉의 리얼 땡땡 류들도 다큐멘터리 범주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영화관에서 상영되는 다큐멘터리들입니다. 제가 먼저 방송사를 먼저 말씀드렸는데요. 영화관에서 상영되는 다큐멘터리들은 이런 방송사나 기성 매체들이 조명하지 않는 사회 문제나 사건들을 대외적으로 알리고자 할 때, 또는 감독이나 제작진이 이 다큐멘터리를 작품으로 접근하는 경우에 영화관 상영을 목적으로 다큐멘터리가 제작되기도 합니다. 방송 채널에서 다루기 어려운 민감한 소재나 주제, 또 기타 요소들이 있는 경우에 영화관 상영용으로 제작이 되고요.
방송사의 체계 안에서는 제작 조건이나 여건이 맞지 않는 경우도 이제 영화관 상영용으로 제작이 좀 되죠. 그리고 작게는 영상 제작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자기 생활에서 무언가를 포착해 나갈 때 또는 반대로 자기 생활과 접해 있는 일들에 자신의 영상 제작 능력을 발휘하거나 또는 활용해야겠다 하는 충동이나 의지가 있을 때 이 다큐멘터리들이 제작되곤 합니다. 한국에서는 독립 다큐멘터리라고 부르는 범주가 대표적이죠. 이 독립 다큐멘터리의 소재나 내용들은 사회 문제들이 주를 이룹니다. 그리고 그 밖에 영화관 상영 다큐멘터리로는 시청각적 스펙터클을 강조한 아이맥스 전용 다큐멘터리를 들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OTT 플랫폼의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넷플릭스 다큐멘터리가 가장 대표적이라고 하겠죠. 넷플릭스의 다큐멘터리들은 전반적으로 방송사의 다큐멘터리와 비슷한 모습이지만 방송사들보다는 아주 조금 소재가 다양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의 경우에는 유형도 또 소재도 종잡을 수 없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의미에서의 다큐멘터리는 좀 흔치 않은 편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의미에서의 다큐멘터리는 무엇일까요? 다큐멘터리라고 하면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어떤 상 같은 게 있을 텐데요. 다큐멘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자리 잡히기 시작한 것이 대략 70년대쯤입니다. 초창기의 다큐멘터리는 주로 국가적 프로젝트의 도구였습니다. 선전수단이거나 민속지의 일환이었는데요. 전후 시기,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 이후를 전후 시기라고 합니다. 이 전후 시기를 지나고 또 뉴웨이브 시기를 거치면서 다큐멘터리가 이념과 기성세계의 논리에 동원되고 복무하는 데서 벗어나서 어떻게 하면 진실에 더 가까워질 수 있을까 하는 측면에서 어떤 비판적인 시도와 고찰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다큐멘터리가 진실을 담보할 수 있다는 환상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서 오늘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의미에서의 다큐멘터리가 자리 잡히기 시작하는데요. 다큐멘터리 유형들을 검토하는 책들인 다큐멘터리 영화사 책들의 주요 내용이 이와 지금 앞서서 말씀드린 이와 관련된 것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논의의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다큐멘터리는 사실 유형화하기 어렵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큐멘터리 영화를 뭐라 정의하기도 조금 어렵습니다. 다큐멘터리 영화에 대해서 지금 저처럼 강의를 하거나 또는 글을 쓰거나 책을 쓰거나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든 멋진 말로 다큐멘터리를 규정하고 또 형용해 보려고 하는데 항상 그것은 이제 불완전한 어떤 정의로 남고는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다큐멘터리 영화의 기초 개념을 이야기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잠정적으로 다큐멘터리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그에 해당하는 것을 잠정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다큐멘터리란 영화라는 예술 형식을 거치는 어떤 문제를 향한 일종의 논리적 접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논리는 때로는 아주 느슨하거나 아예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문서나 사진, 동영상, 소리 등의 근거에서 사실 또는 현실을 다룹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문제를 바라보는 또 다른 인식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topical하다. 다큐멘터리는 기본적으로 topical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국말로 옮기자면 주제적이다 또는 담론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텐데요. 하나만 짚어서 말씀드리자면 담론적이다. 다큐멘터리는 담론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다큐멘터리는 영화라는 예술 형식을 거치는 어떤 문제를 향한 일종의 논리적 접근이다. 이때 문서, 사진, 동영상, 소리 등의 근거에서 사실, 현실을 다룬다. 이를 통해서 그 문제를 바라보는 또 다른 인식을 제시하고자 한다. 따라서 다큐멘터리는 기본적으로 topical하다, 담론적이다. 이렇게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